평창 동계올림픽에 나설 유망주들이 참가한 제1회 동계 유스올림픽이 오스트리아에서 개막했습니다. 평창 유치의 주역인 김연아가 홍보대사로 성화 봉송에도 참가한 가운데 장미 선수는 스피드스케이팅 500m에서 우승해 우리나라의 첫 금메달을 안겼습니다. 현지에서 정현숙 기자입니다.
화려한 불꽃놀이와 함께 제1회 동계 유스올림픽이 막을 올렸습니다. 64년과 76년 두 번의 올림픽을 치른 동계 스포츠의 메카 인스브루크. 스키 점프장에서 열린 색다른 개회식은 프리스타일 스키 묘기 등 다양한 볼거리를 선사했습니다. 포크댄스와 비보이 댄스가 한 무대에서 펼쳐지면서 동계 스포츠 전통과 현대의 만남을 축하했습니다. 70개국 1000여 명의 선수들이 펼칠 꿈과 우정의 한마당. 홍보대사인 김연아를 비롯해 역대 올림픽 메달리스트들의 성화봉송으로 분위기는 최고조에 달했습니다.
어린 선수들을 위한 또 올림픽도 만들어졌기 때문에 좀 더 어린 선수들이 올림픽에 대한 꿈을 더 목표를 삼아 키우지 않을까.
우리나라는 28명의 선수를 파견해 소치와 평창 동계올림픽을 미리 경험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.
경험을 해봤고 나중에 평창에 가면 더 잘 알고 자신감도 얻고 <laughs> 잘할 것 같아요.
저 성화가 타오를 열흘 동안 평창에서 만나게 될 유망주들은 진정한 올림픽의 의미와 스포츠 정신을 배우게 됩니다. 인스브루크에서 KBS 뉴스 정현숙입니다.